엄청나게 많은 목표 달성을 했다고 해서 이 방법이 유명해졌어요. 최소 8가지에서 쉬운 4가지까지 구체적인 실행 목표가 나올 수가 있고요. 간단한 작성만으로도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방법이라고 해요. 그래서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실천까지 꼭 이어지는 계획법이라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윤밀리입니다. 매년 연초만 되면 하는 것이 바로 새해계획이잖아요. 이 연초에 계획을 세우고 내가 연말에 뒤돌아봤을 때 내가 1년간 뭐 한 거지 싶고 내 1년을 돌아봤을 때 딱히 기억에 남지 않는 1년이었다. 내가 1년 동안 뭘 한 건지 모르겠다. 제대로 계획들을 실천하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막상 연초에 새해계획을 세우려고 보다 보면요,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계획을 보면서 생각이 되게 많아져요. 의지도 불타오르지만 그만큼 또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시간이 되더라고요. 또 올해는 다르게 살아보자고 항상 생각을 하지만 막상 하루하루 실천을 하려고 보면 힘든 게 우리의 그 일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저도 항상 그렇거든요. 계획은 해도 그게 실천으로까지 이어지는 게 항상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뭐 연초가 돼도 새롭지도 않은 것 같고 이제 또 시간이 갈수록 연말 분위기도 점점 서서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연초가 돼도 계획조차 세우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매년 계획을 세우기는 하는데 이거를 잘 지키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계획을 세워야 되나? 어차피 안 지킬 거 뭐 이렇게 자꾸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또 한편으로 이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항상 너무 어려워요. 왜냐하면 항상 저는 하고 싶은 게 많고 해야 할 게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어디서 어떻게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고 큰 목표 외에 작은 이 실천 목표들을 어떻게 잘게 쪼개야 할지 항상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런 목표들을 보면 이걸 언제 다 하지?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인데 이걸 언제 다 하지? 이런 생각에 생각이 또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계획을 짜다가 지치는 이런 일들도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할 방법은요, 이 새해계획을 세우는데 가장 쉽고 핵심적이면서도 중요한 방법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제 얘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을 하신다면 새해 계획을 우선순위에 따라서 짤 수도 있고 작은 액션 플랜들까지 저절로 계획이 세워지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저의 2023년 새해 계획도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새해 계획 방법은요, 뻔한 방법이 아니고요. 일본의 유명한 투수인 오타니 쇼헤이라는 선수가 이 방법을 사용해서 매우 유명해진 만다라트 계획법입니다. 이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이 만다라트 계획법으로 엄청나게 많은 목표 달성을 했다고 해서 이 방법이 유명해졌어요. 그래서 저도 올해는 이 만다라트 계획법을 한번 실행을 해보고 싶어서 또 열심히 서치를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이 만다라트 계획법은 최소 8가지에서 쉬운 4가지까지 구체적인 실행 목표가 나올 수가 있고요. 간단한 작성만으로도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방법이라고 해요. 그리고 단순해 보이지만 아이디어들끼리 결합을 해서 새로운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탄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가장 이 만다라트 계획의 좋은 점은요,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실천까지 꼭 이어지는 계획법이라는 겁니다. 이 만다라트 계획을 어떻게 하는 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만다라트 양식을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. 만다라트 양식은 이렇게 네모칸들로 만들어져 있는데요. 9개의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진 표 9개가 합쳐져 있는 모습이에요. 첫 번째로 그래서 이 가장 가운데 칸에 핵심 목표를 적어요. 그리고 나머지 8개의 칸에 핵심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세부 목표를 적는 거예요. 그럼 총 8개의 세부 목표가 나오겠죠? 그리고 이제 이 세부 계획을 이루기 위한 작은 액션 플랜들을 옆에 다른 칸으로 옮겨서 해 나가는 겁니다. 세부 계획을 실천하기 위한 그 실천 사항들을 또 적는 거죠. 2023년에 제 만다라트 계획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가운데에 Better Me, 더 나은 내가 되자는 단어를 사용했어요. 제가 이뤄야 될 목표들을 여기다 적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건강과 뷰티를 적었어요. 건강해지고도 싶고 외적으로도 항상 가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건강이랑 뷰티를 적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의 커리어입니다. 제가 회사 생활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커리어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적기 위해서 커리어라고 적었고요. 그리고 제가 N잡러잖아요. 그래서 이곳에는 N잡러, 부수입이라고 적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목표는 SNS 키우기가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유튜브, 그리고 그 다음은 저축, 그리고 그 다음은 독서, 그리고 그 다음은 재테크, 이렇게 8가지의 목표를 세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건강이랑 뷰티에서 어떤 목표를 세웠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건강 뷰티라고 적었고요. 첫 번째로는 필라테스를 제가 현재 계속 하고 있는데 필라테스 주 2, 3회 하기, 평일 2회, 주말 1회 이런 식으로 적었고요. 그 다음 웨이트를 1, 2회 정도 하는 걸로 적었어요. 그리고 피부 관리를 위해서 주 1회에서 2회 꼭 팩을 하겠다고 적었고요. 그 다음에 요즘 림프 마사지가 중요하다고 해서 림프 마사지라고 적었고 밑에 가로치고 괄사를 구매한다고 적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얼굴 지압이라고 썼고요. 세수할 때 그 얼굴을 지압해서 하는 그 습관을 들이려고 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머릿결 관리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머릿결 관리라고 적었고요. 그 다음에 적은 건 병원 건강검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목표는 영양제 챙기기입니다.
그 다음 제가 커리어라고 작성된 부분을 공유해 볼게요. 일단 커리어적인 측면에서 제가 유데미에서 듣고 있는 강의가 있어서 유데미를 완강하기 1월 내로 완강하기라고 적었고요. 그 다음은 포트폴리오 만들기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포트폴리오 만드는 방법을 찾고 계획을 하겠다는 걸 1월에 목표로 삼았고요. 그리고 daily UI UX challenge를 하겠다고 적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UX 기본서와 강의를 찾아보는 걸 계획으로 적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피그마 익숙해지기라고 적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이력서 업데이트, 그리고 또 그 다음은 해외 취업으로 링크드인을 한번 적어봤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엔잡러라서 엔잡러와 관련된 목표를 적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쇼츠 키우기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블로그 챌린지를 기획할 거고요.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하려고 하는 그런 기획들이 있어서 그 기획 내용을 적었고요. 저만의 이제 강의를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플랫폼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 플랫폼을 만드는 게 어떨까 하고 계획을 세워봤고요. 아직 이곳에는 5개의 액션 플랜밖에 세우지 못했어요. 그리고 이 외에도 제가 SNS 키우기랑 재테크, 독서, 저축, 유튜브라고 있는데 SNS 키우기에는 제 윤밀리 계정에 1일 1feed를 올리겠다라고 적었고요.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 할 때 함께 이 인스타그램 피드도 업데이트를 하는 거를 또 목표로 삼았습니다. 그리고 이 SNS를 키우기 위해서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강의를 찾는 것도 목표로 한번 삼아봤어요. 그리고 다음은 유튜브인데요. 유튜브를 제가 업로드를 요즘 회사 다니면서 주기가 조금 줄어들어서 월 3회에서 4회 꼭 업로드를 하는 거를 제가 목표로 세웠고요. 그리고 제가 채널을 확장하기 위해서 섭외 같은 메일이 많이 들어오는데 아직 한 번도 그 섭외에 응하지 못하고 있어요. 올해에는 섭외에 응하는 거를 한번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저축인데요. 저축에서 월급 몇 퍼센트 이상을 저축하겠다. 그리고 위플 가계부를 작성하는 거, 통신사 요금을 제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를 한번 알아보는 걸 일단 계획으로 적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독서이고요. 독서에서는 아직 완벽하게 계획을 짜지 못했는데 월 한 권에서 두 권 책을 읽는 걸 계획으로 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책을 읽고 기록하는 것까지 목표를 세웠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재테크 목표인데요. 부동산에 제가 관심이 있다 보니까 항상 부동산 책 읽기를 제가 목표로 세웠고, 그리고 연금저축이라고 적었고요. 그리고 퇴직금 제가 넣고 있는 상품을 변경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목표에 넣었고, 그리고 부동산 유튜브나 모임 강의 같은 거를 또 제가 세부 목표로 적었어요. 근데 여기도 아직 액션 플랜이 조금 많이 비어 있어요. 이렇게 오늘 제 목표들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렸는데요.
제가 막상 이렇게 만다라트 계획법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직관적이라서 편리했고요. 그리고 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정리가 정말 되더라고요. 아마 이 액션 플랜은 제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꽉꽉 더 채워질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2023년의 새해 계획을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한 이 만다라트 계획 양식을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께 이메일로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댓글을 달아주세요. 2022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, 내가 어떻게 한 해를 살았던 또 시간은 벌써 지나간 시간들이잖아요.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고 이제는 그 앞으로 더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올해 조금 해이하게 작년보다 조금은 너무 여유롭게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살짝 반성도 하고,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여유로움이 바쁘게 살았던 작년에 비해서 저에게 또 밸런스를 가져다주는 한 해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. 여러분도 2022년을 잘 회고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그런 시간 꼭 있으셨으면 좋겠고, 더불어서 새해 계획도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또 직장인 엔잡러로서 생산적인 이야기나 발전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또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동기부여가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